천마는 예로부터 하늘이 내린 신약이라 불리며 뇌졸중, 고혈압, 중풍 예방을 위한 한약재와 보양식품으로 사용해왔는데요. 최근에는 각종 성인병과 스트레스, 콜레스테롤 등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점점 수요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천마는 난초과 식물로 잎과 뿌리가 퇴화되어 스스로 광합성을 하지 못해 공생균인 뽕나무 버섯균의 도움을 받아 생장하는데요. 종자 역시 저장 양분이 집중된 부분인 배유가 없어 발아균의 도움을 받아야만 발아가 됩니다. 또한 천마는 기상 변화에 따라 수량 편차가 크고 이어짓기로 인한 생산성 저하 등 재배가 쉽지 않아 산업화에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노지에 비해 생산성을 49%나 증가시키는 비가림 시설과 스마트팜 등으로 재배 환경을 완전히 바꾸어 우량 자마 생산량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게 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천마의 어린 덩이 줄기인 우량 자마 생산으로 특허를 받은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종자 생산을 위해 천마를 상자에 심고 햇볕이 들지 않는 배양실에 넣어두면 20에서 30일 후 꽃대가 올라옵니다. 천마는 보통 우리나라에서 줄기와 꽃잎의 색에 따라 홍천마, 청천마가 자생하고 있으나 입술 모양의 꽃잎인 순판이란 조직이 곤충이나 바람에 의해 수정되는 것을 막고 있기 때문에 자연 수정률이 0.3% 이하로 매우 낮습니다. 따라서 인공교배가 필요한데요. 통꽃 일부와 순판을 제거하고 상단의 꽃가루를 꽃 수술대 하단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인공교배를 해주면 인공수정률은 85% 이상으로 높아집니다. 인공교배 후 15에서 20일이 지나면 이렇게 씨방이 부풀어 2cm 정도 크기의 꼬투리가 형성되는데 꼬투리에 6개의 갈색 줄무늬가 생기면 수확 시기가 됩니다. 너무 익은 꼬투리는 수확 시 종자가 흩날리기 때문에 꼬투리가 갈라지기 전에 수확해야 합니다. 수확한 꼬투리는 바람이 없는 그늘진 곳에서 10일 정도 말린 다음 꼬투리가 모두 갈라지면 꽃대를 털어 종자를 받습니다. 이제 천마 자마 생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 농업기술원에서 개발한 기술은 공생균 동시접종법으로 발아균과 생장균을 동시에 넣고 자마를 생산하는 기술인데요. 먼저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접철식 상자, 천마 배양토, 참나무 원목, 생장균, 발아균, 상수리 낙엽, 그리고 천마씨입니다.
다음은 종자 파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접철식 상자를 펴고 배양토를 바닥에 3에서 5cm 깔아줍니다. 다음은 참나무 원목을 4개 놓고 참나무 원목 양옆에 생장균을 접종합니다. 그리고 배양토를 원목 높이만큼 깔아주고 상수리 낙엽을 8군데 놓습니다. 상수리 낙엽 위에 발아균을 8조각 놓고 천마 종자를 파종합니다. 다시 상수리 낙엽을 덮고 배양토를 2에서 3cm 깔아줍니다. 다음은 2단으로 앞선 내용들을 반복으로 처리해줍니다. 순서대로 다시 살펴보면 참나무 원목 깔기, 생장균 접종, 배양토 깔기, 상수리 낙엽 깔기, 발아균 접종, 종자 파종, 상수리 낙엽 덮기, 배양토 덮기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파종 작업을 마치면 상자를 포함한 전체 무게가 약 20kg 정도 되는데요. 물 세기를 조절하여 상자에 물이 넘치지 않게 2, 3회 끊어 물주기를 합니다. 물 조절을 하면서 저울로 무게를 재 약 30kg에 맞추면 파종 작업은 끝납니다. 작업을 마친 상자는 스마트팜 배양실에 넣어주면 보통 240일, 8개월 정도 후에 천마 자마를 생산하게 됩니다. 입상 후에는 생육 프로그램 환경 조건에 의해 관리가 되며 생산되는 자마의 양은 상자당 1.2에서 1.5kg 정도입니다. 이렇게 생산된 우량 자마를 이용해 천마를 재배할 경우 생산성은 재래종일 때 10아르당 1270kg이었던 것에서 우량 자마의 경우 5475kg으로 약 4.3배 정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마를 비가림하우스 스마트팜 재배를 통해 보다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하고 우량자마 생산 기술을 농가에 보급할 계획입니다. 또한 인지능력, 기억력 개선 등 다양한 효능 검증과 고부가 가공 제품 개발을 통해 천마 산업이 크게 도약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천마 우량 자마 생산 기술에 대해 소개했는데요. 천마 재배 농가의 우량 자마 생산에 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